재현아, 빵 좀 먹어.
아유, 내 새끼 좀 와봐, 입질아.
아씨, 입질 안 돼. 이렇게 뭐 당황스럽게 입질이 오지? 야, 손 시려. 아,
아니 오월 중순에 <laughs> 실업거는 아니 날씨 걱정을 아직도 하면서 낚시를 해.
아 진짜. 아이고 왔다. 아이고 왔다 왔다. 아이고야. 나, 나 오늘 좀 되는 것 같아. 어, 들어가 들어가. 오, 어, 뭐야? 어, 달렸어 달렸어 달렸어. 오, 드래그을 쳐 드래그을 쳐.
아니.
야, 이, 이 거기 달렸는데? 어? 빠졌어? 아닌데 달렸는데? 오, 오 달렸, 달렸어. 그치, 달렸잖아. 그래. <laughs> 네! 오늘 바다 나왔습니다. 잠깐만. 아, 내가 낚시를 잘하나? 바다 나왔습니다. 야, 우럭. 오늘 우럭 낚시 나왔고요. 와, 삼십, 삼십 한 삼십삼 되네. 빵 봐, 빵 봐, 빵 봐, 빵 봐, 빵 봐, 빵 봐, 빵 봐. 자, 오늘 대천항에서, 아, 짠! 안녕하세요. 주물럭 정용태입니다. 오늘 바다 나왔습니다. 대천항에서, 어, 한 사십 분, 한 시간 정도 되는, 사십 분, 한 시간 정도 되는 거리 나왔고요. 우럭 잡으러 왔는데, 내리자마자. 오늘 이렇게 쉽게 가면 안 되는데? 오늘 날씨가 비가 요새 계속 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. 쉽게 가면 안 되는데? <laughs> 자, 오늘 우럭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갑시다. 재밌다. 자, 야, 넣자마자 나왔어.
그 지, 지지난주까지 수온이 한 십이 도 정도밖에 안 나왔었거든요. 근데 비 오고, 지난주에 비가 계속 왔어요. 비 오고 지금 수온이 십육 도까지 올라갔대요. 따뜻한 비가 왔었나 봐요. 수온이 십오 도 올라, 이상 올라가면 이제 뭐 생새우 외수질도 되고 할 게 많아지거든요. 비 오는 거야? 그렇지? 비 오는, 비 오는 거지?
빗방울 하나도 안 떨어져.
내 침 튄 건 아니잖아. <laughs>
아, 여기 또, 어?
비 오는, 야, 우리 집 촬영할 때 비가, 날씨가 좋으면 좀 그래. 오늘 원래 바람도 안 불고 비 소식도 없었는데. 근데 이제 수온이 십오 도 이상 올라가면 고, 이제 생선들도 활성도도 많이 올라가고요. 사람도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하기 딱 좋은 시기가 되죠. 근데 지금 비가 오네. 좀밖에 안 오겠지. 나 우비 입었어. 아, 진짜 올해 처음으로 십오 도 넘, 넘을 때 나왔네. 아, 지금 어초가 이렇게 삼, 삼 미터래요. 삼 미터. 삼 미터인데 중간에 좀 무너진 게 있어서 이 미터 정도 있고, 그래서 일단 두 바퀴 정도 감고 어초를 싹, 싹 하다가 딱 부딪히면 조금 감고 쫙 이렇게 딱 감아가지고 어초 바짝.
자, 어초 진입합니다.
네, 선장님이 친절하지 아주. 선장님 말 잘 들어야 돼. 선장님 말 잘 들으면, 이 우럭 낚시는 선장님 말 잘 들으면 꽝은 안 쳐요. 봐, 아까 딱 한 마리 잡았잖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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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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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. 그렇지. 헤헤, 헤헤헤헤, 빠졌어. 아, 근데 입질 같았는데. 입질 같았는데. 아, 여기 뭐가, 안 돼, 안 돼. 그렇지. 어우, 벌써. 고기 같은 느낌은 뭐지? 아, 야, 저, 자, 먹어, 먹어. 아, 못 먹었어. 어이, 먹어. 괜찮아, 먹어. 용, 용기를 내. 네 거야. 네 거야. 용, 용기를 내. 용기를 내. 그렇지. 용, 어, 어, 용기를 내잖아, 용기를. 그렇지. 아유, 또, 어, 빠졌어. 빠졌어. 아, 있어. 아, 빠졌어. 아, 아.
아, 딱 쏙 빠지네. 사이즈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았는데 그래도 이제 생선은 있어요. 오예, 좋아. 아이구야. 야, 이걸 못 먹네. 용기를 내.
고기를 가지고 먹어.
용기를 내, 용기를 내. 아, 또 못 먹네. 지금 두, 입질 두 번 받았는데 두 번 다 못 먹었어.
형 먹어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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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어, 먹어. 응.
어, 외연도 북쪽.
외연, 외연도 온 거야 벌써? 와. 바닥 찍고 일 미터. 난 일 미터 이십을 했지롱. 오늘, 아, 비가 더 오네. 오늘 한 세 마리 정도면 되지 않을까? 세 마리? 그러지 않을까? 원래 한, 한 여섯 마리 하고 싶었는데 세 마리 정도의 사자 세 개? 지금 좀 전에 잡아, 낚았던 건 버릴까? 아, 요새 근데 우럭, 우럭이 원래 좀 위쪽에서 많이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아래, 아래쪽으로 좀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아니구나. 그래서 대천 쪽에서도 되게 우럭 낚시 많이 나오고요. 뭐 외연도, 뭐 길산도, 그리고 그 이제 그 대천 용선, 용선 쪽은 원래 많이 나오고 요새는 참돔도 많이 나오고.
자, 포인트 들어갑니다.
자, 포인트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대천에서 우럭 낚시를 많이 나가니까 우럭 하시는 분들도 요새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. 근데 광어가 이제 생각보다 조황이 좀 조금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낚시는 해야 되고 나오는 어종을 찾는 것 같고. 근데 우럭 낚시가 좀 편하고 좀 수월하고 훨씬 그, 그 재미도 있어. 애들이 그냥. 아. 근데 이게 뭐 대상어는 우럭이지만 솔직히 뭐 오징어 생미끼를 쓴다는 게 오징어 싫어하는 생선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 우럭 포인트에 들어가서 어초나 이런 데는 모든 생선들이 다 붙으니까 그냥 다 잡아 낚시예요. 쉽게 말해서 우럭, 광어, 농어, 놀래미, 볼락, 장대, 성대? 성대가 나오나?
또 뭐있지? 뭐 있지? 꺽지? 배스? 없음 말고. 분명히 물속에 뭔가 있는데 안 무는 거야. 아, 입질 한번 했는데 왜 끈기가 없어. 가끔씩 이제 선장님이 두 바퀴 감아라, 뭐 세 바퀴 감아라, 뭐 일 미터, 이 미터 이렇게 알, 알려주잖아요. 한참 입질 왔으면 바닥 한번 다시 찍고 수심 맞는지 확인해 볼 필요도 있고요. 아, 입질 한번 맞고 출항하네. 애들 소심한 애들인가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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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이번에는 물고 가만히 있었어. 어이구야. 어, 드랙 치는데? 드랙을 치는구나. 그래. 뚫채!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오, 좋아 좋아 좋아. 뭐야? 놀래미. 야, 놀래미가, 야, 놀래미. 오, 사이즈 봐, 사이즈 봐. 야, 뭐 이렇게 커? 놀래미는 금어기가 언제지? 겨울인가? 지금인가? 모르겠어. 그래도 저는 뭐 놀래미 상관없이. 자, 사이즈가 삼십오 정도 돼요. 사이즈 좋죠? 어차피 대상어종 아니니까 살려줄 거야. 잘 가. 어이, 좋아. 좋아. 어, 놀래미 손맛도 나쁘지 않아. 자, 근데 놀래미가 물고 가, 가만. 어, 어. 날씨가 점점 더 안 좋아지네. 내가 촬영을 하면 비를 몰고 오는 거지. 물 필요하신 곳은 말씀하세요. 농번기에 물 대기 힘드신 분들은 말씀하세요. 촬영 갑니다. <laughs> 솔직히 근데 우럭, 뭐 생미끼, 오징어 낚시를 하면 이게 고패질을 해주는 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. 입질이 더, 입질도 있고 막 그런 느낌. 응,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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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끈기가 끈기 끈기가 그렇지. 끈기가 없는 애들이 끈기가 있네 이번에. 아, 이제 사이즈는 작은 것. 어휴, 왜 이렇게 경망스럽지? 어, 야, 왜 이렇게 경망스럽게 올라오지? 어? 뭐야? 아직 멀었네? 자, 어이구, 어이구.
놀래미! 아이쿠, 놀래라. 이야. 아, 놀래미. 이 놀래미가 참 경망스럽네요. 원래 이렇게 경망스럽지 않았는데. 괜찮습니다. 손맛은 좋았어. 자, 놀래미 사이즈가 어우 너무 좋은데? 야, 일단 저는 놀래미에 욕심이 없습니다. 잘라줄게요. 놀래미 어마어마하네. 자, 놀래미 그냥 막 입질 그냥 내 오징어!
자, 한 삼 분 정도 이동합니다. 삼 분.
선장님이 놀래미를 싫어하나 봐. 이동한대. 이동! 지금 다, 어, 입질. 입질만 있어 계속. 갔어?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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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지금 어군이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왔다 갔다 있는 것 같아요. 어탄기 이제 어탄기 상으로. 그래서 삼 미터 오십 정도 딱 네 바퀴 반 감았는데 입질 한번 탁 치고 마네. 자기 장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는 게 필요해요. 이 이제 어초낚시나 이런 거는 바닥 밑걸림이 있으니까 자기 장비도 인지를 하고 이것저것 좀 자, 공부도 조금 해야죠. 그러니까 먹어라. 쉽지 않네. 어, 뭐야? 왔어. 그렇지. 야. 어, 뭐야? 왔어. 오, 안 올라와, 안 올라와. 야, 야. 아무리 봐도 이 삼 자 이상이야. 이 사자가 더, 사자로 될 것 같은데? 오. 야. 우리 선장님. 팔 미터, 여덟 바퀴, 아, 열 바퀴 빡! 오, 드랙이 안, 안 감겨. 어, 이제 올라온다, 이제. 야. 그냥 내리자마자 오는구나. 그냥 아주 그냥, 어? 아, 힘들어! 왜 안 보여? 바닥 찍고 선장님이 팔 미터라고 그래서 열 바퀴를 감았거든요. 감고서 살짝 살짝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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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패들 그냥 깔짝깔짝깔짝 했는데, 어휴, 아직도 안 나와. 어딨어? 나온다, 나온다. 우럭이구나. 오이구야, 우럭이구나. 슝. 이야. 작아도 괜찮아. 어, 삼 자 좀 되겠다. 삼 자. 오예.
자, 삼 자 정도 돼 보이는, 예, 삼십 좀 넘었네요. 하, 화났어, 화났, 얘, 얘들 말 듣나? 내려, 내려. 귀엽죠? 어, 화났어, 화났어. 야, 승질 피지 마, 승질 피지 마. 내려, 내려, 내려. 괜찮아, 내려. 말 겁나 안 들어. 어, 들었어, 말 들었어. 착해, 착해. 오, 야, 얘, 얘 진짜 승질났어. 내려, 내려, 내려. 간질, 간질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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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말 안 듣네. 자, 삼자 되는 우럭이 지금 팔 미터 뛰어서 오는데 물고 따라왔어요. 이게 때려주는 돌아서는 입질 하나 딱 따라온 입질. 재밌어. 자, 좋아. 우럭입니다. 좀 사자 우럭 하나 잡아보고 싶은데. 자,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한번 자, 뭔가, 뭔가 딱 이게, 응? 내가, 응? 저기 굉장히 자신감 있지 않아? 응? 딱 굉장하지 않아 벌써? 귀엽, 귀엽죠? 빨리 방생해야지. 아, 역시 놀래미. 오늘 놀래미 풍년이네요. 풍년. 사이즈도 다 좋고 이 정도 놀래미들 그냥 계속 나오네요. 자, 선장님이 지금 마지막 한번 흘린대요. 지금 계속 놀래미만 나와서 나는 좋은데 선장님이 안 좋은가 봐. 어초 낚시 하고 있고요. 이 외수질 낚시, 그러니까 생미끼 낚시 제, 제일 중요한 게 밑걸림 극복을 어떻게 하느냐. 그 아니 밑걸림 극복이 왜 제일 중요하냐. <laughs> 왜 제일 중요하냐면 한 번 포인트를 지나가면 밑걸리잖아요. 그 포인트를 잊어버리는 거예요. 나는 그 포인트에서 더 이상 낚시를 못하는 거지. 그리고 밑걸리게 되면 그
자, 어초 진입합니다.
이렇게 뿡돌이 같이 걸리거나 바늘이 걸려서 뜯어내면서 그 흙탕물이 생겨요. 그러면 뭐 백조기나 이런 애들은 흙탕물에 그 있는 뭐 그이나 이런 거를 먹는데 우럭들은 흙탕물을 가까이 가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우럭들도 피해버리고 그 내 포인트도 잊어버리고. 그러니까 만약에 삼 미터 어초면 넉넉하게 삼 미터 오십까지 올려주고 그, 그 바닥을 찍, 꼭 찍어야 되면 찍고 고-, 계속 고패질을 계속 고패질해서 밑걸림 최소화시키는 거. 어떻게든 밑걸림을 극복해야지 조황과 조과가 나와요.
다 이 미끄, 뭐 물속 내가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알아? 열심히 하는 거지 그냥. 근데 밑걸림을 극복한다는 것만으로도 확실한 조황은 볼 수 있습니다. 웬만하면.
자, 오늘 어, 전체적인 조과는 우럭이 한 두세 마리 정도, 놀래미가 근데 입질도 너무 많고 어, 한 일곱 여덟 마리 정도 놀래미가 나왔는데 뭐 사이즈는 놀래미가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근데 우선 우럭을 잡으러 나왔는데 놀래미만 나와서 좀 아쉽기는 합니다. 어, 이제, 이제 좀 우럭이 좀 붙는 것 같아요. 어, 서해 대천항의 우럭이 이제 시작하면서 앞으로는 사이즈도 좋아지고 어, 마리수도 좋아질 걸로 예상을 합니다. 어, 오늘은 뭐 날씨도 흐리고 비도 오고 어, 그래서 놀래미가 좀 입질이 있고 우럭이 조금 없는 걸로 그렇게 하고 오늘 입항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아, 오늘 낚시를 마쳤습니다. 오늘 나 지금도 비가 계속 오네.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걱정은 요만큼 했거든요. 원래 되게 좋은 줄 알았는데 뭐 촬영만 하면 이렇죠 항상. 그래서 그래도 지금 뭐 마리수의 생선을 만났습니다. 우럭은 많이 못 만났는데요. 사이즈 좋은 뭐 놀래미들 많이 나왔고, 제 대성어는 놀래미입니다. <laughs> 저기 우럭 낚시가 이제 본격적으로 뭐 시작된 것도 시작된 거지만 계속 일 년 내내 하는 게 우럭이잖아요. 그리고 이제 우럭 하다가 백조기하고 뭐 쭈꾸미 문어하고 쭈꾸미하고 이렇게 계속 넘어가는 시즌이 그런 시즌이니까 한 번쯤 날 좋은 날 내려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러 가지 낚시, 이 생, 생미끼 낚시, 외수질 낚시 하면서 나는 오늘 재밌었거든. 선장님은 되게 힘들어하네. 자, 오늘 저기 전 즐겁게 낚시했으니까요. 오늘 촬영, 촬영 여기서 그만하고 마치고 다음에 좀 더 재밌는 그런 아이템, 곧단 아이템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퇴근! 퇴근! 어우, 야, 추워. 집에 가자. 추워, 추워.